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 한삼석입니다. 2018년 4월 넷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요 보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3일 월요일 국민권익위 소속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한국에서 20여 년 동안 경제활동을 해온 파키스탄인 A씨의 한국인 자녀가 현재 파키스탄에 거주하기 때문에 자녀 양육을 위해 A씨가 한국에 머무를 필요가 없다는 이유로 A씨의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거부한 서울 출입국 관리사무소의 처분을 취소했습니다. 중앙행심위는 자녀의 양육 책임이 있는 A씨가 20년 이상 한국에서 계속 살아와 파키스탄에는 경제활동 기반이 없기 때문에 자녀 양육 등 경제적 지원을 위해서는 한국에 머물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24일 화요일 국민권익위는 군 일과 시간 이후 상관의 지시로 이동 중에 교통사고로 부상을 입었는데도 공상으로 인정받지 못해 억울하다는 김모 씨의 고충민원에 대해 공상 여부와 공상 군경 등록을 재심의할 것을 국방부와 국가보훈처에 각각 의견 표명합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호남 고속철도 건설공사 입찰 담합을 신고한 공익신고자 20명에게 총 4억 7,300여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25일 수요일 국민권익위는 무선통신장비 제조업체의 연구개발비 부정수급을 신고한 부패 신고자에게 역대 최고액인 3억 300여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청렴도 하위기관 및 채용 비리 발생기관 30곳을 추가한 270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2018년도 공공기관 부패방지 시책평가를 실시합니다. 26일 목요일 국민권익위는 의무경찰에 대한 전공사상 심사위원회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의 참여 규정을 마련할 것을 경찰청에 권고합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포되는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